자, 인정 이 루타. 자, 인정 이 루타 유경택 선수. 자, 김동혁 선수 들어오고 김진영 선수까지 들어가면서 육 대 영, 칠 대 영. 야, 칠 대 영입니다. 유경택 선수 큰 타구. 우익선상 아주 큼지막한 타구 인정 이 루타로 가뿐하게 이 루까지 진루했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사 회. 자, 광주태전, 예, 포지션 교체가 계속 있습니다. 자, 원아웃 주자 이 루 김성재 선수 타석입니다. 자, 저거 스트라이크. 자, 볼입니다. 자, 스트라이크. <clears throat> 자, 삼진입니다. 자, 투아웃. 자, 투아웃 주자 이 루 이준현 선수 타석입니다. 현재 스코어 칠 대 영으로 야놀 유소년이 광주 태전을 앞서고 있습니다. 현재 사 회 초 공격 진행 중입니다. 어, 안 나갔습니다. 잘 참았습니다. 이준현 선수. 자, 스트라이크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높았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.
높았습니다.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 자, 유경택 선수, 아, 뜨진 않고 있었습니다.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
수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, 이거?
어, 또 점수 막 저 수비 실책도 나왔어요, 많이? 쳤습니다. 자, 유격수 앞 안타입니다. 유경택 선수 홈까지 들어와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준현 선수. 자, 일 타점 적시타. 야, 야, 유경택 선수. 멋지게 슬라이딩 하면서 들어왔습니다. 자, 팔 대 영. 수비 좀 실책도 있었어요? 먹히는 타구 이런 게 나왔나 보구나. 음. 자, 투아웃 주자 일 루. 자, 김성윤 선수 타석입니다. 현재 스코어 팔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. 자, 자, 떴습니다. 자, 걸렸습니다. 걸렸고, 자, 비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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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비었습니다. 자, 자, 이준현 선수 이 루가 얼마큼 된지 잠깐 갔다 온 것 같습니다. 자, 투아웃 주자 일 루. 자, 김성윤 선수 타석입니다. 쳤습니다. 김성윤 선수 컸습니다. 큽니다. 큽니다. 이거, 이거는 넘어가야지. 넘어간다. 넘어갔습니다. 홈런! 자, 김성윤 선수! 자, 이 점짜리 홈런. 김성윤 선수 투런 홈런. 김성윤 선수 투런 홈런입니다. 자, 십 대 영. 자, 십 대 영. 김성윤 선수. 야, 여기 김성윤 선수 부모님이 축하드립니다. 김성윤 선수 투런 홈런입니다. 무려 투런 홈런. <laughs> 아, 김성윤 선수 투런 홈런. 좋습니다. 자, 좌중월 큼지막한, 예. 페, 아, 첫 타석에 펜스를 맞추더니 끝내 홈런을 쳐냈습니다.
자, 현재 스코어 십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. 자, 타석에는, 자, 첫 타석 신현재 선수 타석입니다. 초구, 자, 높았습니다. 초구볼. 자, 사 회 초 야놀 유소년 십 대 영으로 광주 태전을 앞서고 있습니다. 자, 이 구 높았습니다. 투볼. 아이고, 스윙 높았습니다.
땅에서 잡았는데 스트라이크 아웃.
투볼 원 스트라이크. 어?
포수가 이렇게 땅에서 잡았는데 스트라이크 줬어. 그래서 아웃.
투볼 원 스트라이크. 자, 투볼 투 스트라이크.
팔 대 오. 팔 대 오?
자, 신현재 화이팅입니다. 자, 빠졌습니다. 자, 쓰리 투 풀 카운트입니다.
이번이 마지막 아니잖아. 한 번 더 하잖아.
스윙, 삼진입니다.
사회니까.
자, 공수교대, 쓰리아웃 공수교대입니다. 자, 사 회 점수, 김성윤 선수 투런 홈런을 포함해서 유경택 선수 이 타점 적시타. 자, 십 대 영으로 야놀 유소년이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말 광주 태전 공격 진행될 예정입니다.
말로 발전하는 것 같아.
예?
말로 발전하는 것 같아.
아니, 아니. 팩트만 얘기합니다, 저는.
아, 말로 그죠.
<laughs>
분위기 소리.
제가 봐도 중책은 두 놈이야.
지금 어제부터 단 한 점도 안 주고 있어요, 지금. 야놀 유소년 지금 어제부터, 아, 그, 그, 그저, 그저께부터 단 한 점도 안 주고 있어요, 지금.
영, 영, 영 점 게임인데?
예. 예.
아, 유소년이요?
유소년 영 점이에요, 지금.
아, 그러네.
무실점.
음.
자, 투수는 이준현 선수로 바뀌었습니다. 신현재 이 루, 일 루 진용석, 유격수 김진영, 삼 루수 유경택, 좌익수 김동혁. 자, 중견수 맹우영, 우익수 김성윤 선수입니다. 제이 구 쳤습니다. 떴습니다. 자, 삼 루 거, 삼 루 거 유경숙 선수, 유경택 선수 잡았습니다. 아, 나이스 캐치 유경택 선수. 자, 원아웃. 자, 두 번째 타자 쳤습니다. 삼 루 앞 땅볼 유경택 선수 잡았고 더듬었지만 세이프입니다. 자, 괜찮습니다. 잘했습니다. 괜찮습니다. 자, 나이스 플레이입니다. 원아웃 주자 일 루. 자, 스트라이크 좋습니다. 이준현 선수. 자, 일 루 견제 세이프입니다. 자, 볼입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아우, 자, 우익 선수, 자, 우익 선수 안타. 인정 이 루타. 자, 인정 이 루타. 자, 인정 이 루타입니다. 괜찮습니다. 자, 일 사. 이거 받아줘. 자, 원아웃 주자 이, 삼 루.
자, 볼입니다. 스윙. 자, 자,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원아웃 주자 이, 삼 루 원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자, 스윙. 자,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우영! 앞으로, 앞으로!
원볼 투 스트라이크.
도영아, 앞으로 당겨!
자, 원아웃 주자 이, 삼 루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. 스윙 삼진입니다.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. 이준현 선수 피칭 좋습니다. 자, 투아웃. 투아웃 주자 이, 삼 루 아웃카운트 하나 남았습니다. 자, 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 좋습니다. 예?
그래서 이겼어?
진짜 삼 점 냈어.
누가, 우리가?
응.
잘 됐다.
음.
십일 대 오로 말아놨다.
안타 누가 쳤어 지금?
지금 태호가 쳤어.
태우? 어.
태우가 엄마가 와야 되는구나. 태우. 그러니까 태우는 엄마가 와야 정신을 차리는구나.
그 얘기한다. 엄마가 와야 된다, 태호.
또해요?
자, 볼입니다.
한사빠가 여기 올라, 여기 이기면 저기 깨깨 한번 깨깨 할게요. 제가 한참 된다. <laughs> 서울 가면 깨깨 할게요.
자, 볼입니다.
어, 얘네도 십 분, 십오 분 남았어. 이거 사 회 말 하면.
자, 볼입니다. 자, 베이스 on 볼. 자, 주자 채워지고, 주자 만루, 투아웃, 주자 만루.
검색이 답답해.
자, 스윙. 자, 변화구 스윙. 초구 스트라이크. 좋습니다.
내가 엄마 나는 내가 지금 좀 서울 아버님이 정치시키라고 했거든.
자, 제 이 구 쳤습니다. 자, 유격수, 아, 안타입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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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타점. 네, 안타 쳤습니다. 자, 질점 좋습니다. 괜찮습니다. 자, 십 대 일. 광주 태전, 예, 한 점 득점했습니다.
머리 잘랐는데 더 예뻐.
자, 투아웃 주자 만루. 자, 스트라이크, 조구 스트라이크 좋습니다. 유진영 선수. 자, 볼입니다. 자, 원볼 원 스트라이크. <clears throat> 자, 파울입니다. 자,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자, 원볼 투 스트라이크, 투아웃입니다. 쳤습니다. 파울입니다. 자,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자, 볼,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자, 볼입니다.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. 자, 스윙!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. 자, 끝났습니다. 자, 사 회. 자, 야놀 유소년이 광주 태전을 상대로 십 대 일로 큰 점수차로 경기를 마쳤습니다. 이로써 야놀 유소년은 예선 삼 차전까지 모두 승리를 하면서 본선 진출입니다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서 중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원아웃 잡았어?